여러분, 자다 일어나서 종아리를 붙잡고 숨도 못 쉴 만큼 아팠던 경험 있으시죠? 많은 분들이 쥐가 나서 잠깐 아픈 거지 하고 넘기지만 사실 쥐는 우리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심하면 혈관 질환이나 전해질 불균형 같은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도 있죠. 오늘은 쥐가 났을 때 단 3초 만에 풀어내는 방법과 왜 이런 현상이 생기는지, 그리고 언제는 꼭 병원을 가야 하는지까지 차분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쥐가 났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건 스트레칭입니다. 종아리에 쥐가 났다면 다리를 곧게 뻗고 발끝을 몸쪽으로 강하게 당겨주세요. 이 동작 하나만으로도 뭉친 근육이 길게 늘어나면서 통증이 완화됩니다. 그리고 종아리를 만져보면 딱딱하게 뭉친 결절 같은 부분이 느껴질 겁니다. 바로 그 지점을 손가락으로 3초 이상 꾹 눌러주세요. 3초 만에 풀리는 경우도 있고 10초, 30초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압박과 스트레칭을 함께 하는 겁니다. 왜 쥐가 날까요? 첫째, 운동 후 근육에 피로가 쌓였을 때. 둘째, 땀으로 수분과 전해질이 부족할 때. 셋째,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을 때. 그래서 쥐를 예방하려면 충분한 수분 섭취, 꾸준한 스트레칭, 그리고 자극이 적은 규칙적인 운동이 필요합니다. 특히 여름철 더위나 밤에 다리가 자주 당기는 분들은 물 한 컵만 곁에 두어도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요, 단순한 쥐와 달리 병원에 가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통증이 몇 시간 이상 계속될 때, 다리가 붓고 차갑게 식을 때, 또는 저림 무감각이 동반될 때는 혈관 질환이나 신경 문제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땐 반드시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쥐는 순간 아픔이지만 우리 몸의 작은 경고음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3초 압박과 스트레칭 기억하시고 무심히 넘기지 말고 내 몸의 신호에 귀 기울여 보시길 바랍니다.